자기주도학습 문제 4번을 봅시다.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b 50, 5분의 1을 따를 때 x의 평균과 분산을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이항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평균은 np라고 했죠. n이 지금 50이고 p가 5분의 2니까 50 곱하기 5분의 2를 하시면 20이 되겠죠. 그다음 분산 vx는 npq라고 했죠. n이 50이고 p가 5분의 2고 q는 1-p라고 했으니까 5분의 3이 되겠죠. 따라서 약분하게 되면 12가 됩니다. 9번 문제를 봅시다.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b 5, p를 따르고 이렇게 x가 0일 때의 확률이 32분의 1일 때 vx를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모르는 값이 뭐냐면 x의 확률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저 확률 p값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확률 질량 함수를 만들어 봅시다. P, x는 x, 이것은 지금 n값이 5이기 때문에 5cx, 그 다음에 p의 x제곱, 그리고 1-p의 5-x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지금 x가 0일 때의 확률이 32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x에 0을 대입하면 5c0에 p의 0제곱에 1-p의 5제곱으로 쓸 수가 있는데 요것과 요것의 값이 1이기 때문에 1-p의 5제곱으로 정리가 돼요. 이 값이 32분의 1이라고 했죠. 근데 32분의 1은 2분의 1의 5제곱이죠. 따라서 1-p는 2분의 1이 되기 때문에 p값은 2분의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npq라고 했으니까 n이 5일 것이고 그 다음 p가 2분의 1이고 그 다음 q는 1에서 2분의 1을 뺀 2분의 1이죠. 따라서 답은 4분의 5가 되겠습니다.
자기주도학습 문제 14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수직선의 원점 위에 바둑돌이 놓여 있는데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짝수의 눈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2만큼, 그리고 홀수의 눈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1만큼 바둑돌을 이동시킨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개의 주사위를 3번 던진 후에 바둑돌이 놓인 점이 나타내는 수를 x라고 했을 때 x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보면서 이 x의 그 각각의 확률 변수도 알아봐야 될 거고, 그 다음 그 확률 변수들에 따른 확률도 구해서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해야 될 겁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 확률 변수 x가 바둑돌이 놓인 점이 나타내는 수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이 문제 상황을 다시 보도록 하면, 여기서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짝수의 눈이 나올 때 그리고 홀수의 눈이 나올 때 바둑돌을 이동시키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짝수의 눈이 나온다라는 상황에 주목을 하게 되면 짝수의 눈이 나온다 그리고 나오지 않는다 두 개의 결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왠지 이항분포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확률 변수를 정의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확률 변수 y를 이렇게 정의를 해봅시다. 주사위를 던져서 짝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 이렇게 정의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때 홀수 눈이 나오는 횟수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지금 우리는 한 개의 주사위를 총 3번 던지는데 짝수의 눈이 y번 나온다고 한다면 홀수 눈이 나오는 횟수는 전체 3에서 y를 뺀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홀수 눈이 나오는 횟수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확률 변수 x를 y에 대해서 이제 나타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짝수 눈이 나왔을 때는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점이 나타내는 수 x는 짝수 눈이 나오는 횟수에다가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렇게 곱한 뒤에 그 다음 홀수 눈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한다고 했으니까 홀수 눈이 나오는 횟수에다가 음의 방향으로 1만큼 이렇게 마이너스 1을 곱해줘서 더해주게 되면은 이 x가 바로 바둑돌이 놓인 점이 나타내는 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따라서 정리를 좀 해보면 2y 마이너스 3 플러스 y, 즉 3y 마이너스 3이 x와 같다라고 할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x의 평균이니까 결국에는 3y 마이너스 3의 평균을 구하는 것과 같겠네요. 마찬가지로 x의 표준 편차를 구하는 것도 3y-3의 표준 편차를 구하는 것과 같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y, 확률 변수 y에 대해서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한다면 최종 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y를 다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y라고 하면 짝수눈이 나오는 횟수라고 했습니다. 이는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짝수의 눈이 나온다, 그리고 나오지 않는다 두 가지 결과로 나타낼 수 있게 되니까 이항분포를 따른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주사위는 총 3번 던지게 되니까 시행 횟수는 3이고요. 주사위를 던졌을 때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죠. 따라서 이 y는 b 3, 2분의 1을 따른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y의 평균은 np니까 이렇게 해서 2분의 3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 y의 표준 편차는 루트 npq니까 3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해서 2분의 루트 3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것을 아까 전에 구해놓았던 2x에다가 대입을 해볼게요. 자, 이것은 이렇게 3, 2, y 마이너스 3이 되죠. 따라서 2분의 9에서 3을 뺀 것이니 2분의 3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표준 편차도 보면 이 마이너스 3은 표준 편차에 영향 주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이 3만 절대값을 붙여서 앞에 붙여주게 된다면 3 시그마 y가 될 것이고 시그마 y는 2분의 루트 3이라고 했으니까 답은 2분의 3 루트 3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